2년의 운이 좀 잘 들어와 있어서 결혼 안 하신 분들, 또 재혼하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2년의 운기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기존에 사업을 하셨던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오늘은 2024년 뱀띠 해드릴게요. 우리 뱀띠들이 굉장히 노력하시죠. 네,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살려고 하고, 올해도 뱀띠가 좋았는데 내년에도 좋습니다. 운기가 굉장히 꽃이 만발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열심히 노력했을 거고 올해 성과도 있었을 거고 뱀띠 여러분들이. 근데 어쨌든 뭐 속 썩는 일이, 뭐 살면은 다 속 썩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속 썩는 일보다는 좋은 일이 더 많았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여러분들 좋은 일이, 경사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일단은 2년의 운이 좀 잘 들어와 있어서 결혼 안 하신 분들, 또 재혼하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2년의 운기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내년에. 그래서 내년에 결혼하실 수 있는 운기가 있습니다. 결혼 운에 만나는 사람은 결혼을 할 수 있을 만한 또 좋은 이성이 들어온다는 뜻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 운에 결혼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거야. 10년 사귀었던 사람과 헤어지고 3개월 만난 분하고 결혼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결혼 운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혼 운에는 좀 좋은 이성, 안정적인 이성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액티비티 한 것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이런 일도 많고, 뭐 그러면 애인 만나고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그럼 지출이 또 많겠지요. 하지만 지출 들어오는 금액이 안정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직장 다니는 분들은 안정적으로 좀 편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 해이고, 또 새로운 사업을 한다는 거는 좋지 않아요. 사업의 기운은 한 30% 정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업하실 분들은 좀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사업을 하셨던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생각지도 않았던 거래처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우리 회사와 계약을 하고 싶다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인 운기가 좋게 들어오네요. 네, 그래도 항상 우리가 조심을 해야 할 거는 있지요. 내년에 사람 믿지 마십시오. 네, 특히 부부라도 믿으시면 안 되는 해입니다. 왜냐, 배신수냐 그런 게 아니고 기분이 상한다, 기분이 나쁘다, 빈정이 상한다, 이런 일이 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 그걸로 인해서 관재가 들어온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약간 잦은 다툼이나 조그마한 문제로 좀 뭔가가 큰 다툼으로 될 수 있다. 그래서 내년에 말을 좀 아끼시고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문서의 이동 변동입니다. 내년에 뭔가를 사겠다 하는 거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전반적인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아서 경기로 같이 본다면 안 사는 게 맞는데, 일단은 운 자체로 본다면 문서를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가게를 하시는 분들, 가게 이동 변동은 뭐 크게 좋게는 들어오진 않아요. 하지만 변동을 꼭 굳이 하셔야겠다 그러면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그냥 직장 이동 변동도 좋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나은 직장에서 나한테 제의가 들어온다. 좋은 제의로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다니는 직장보다는. 그러면 옮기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띠별할 때 항상 나쁘게 나오면 제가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근데 뱀띠가 좋게 나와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건강은 내년에 허리 조심하셔야 됩니다. 허리, 척추, 골반 이쪽으로 건강이 조금 안 좋게 들어옵니다. 장기 쪽으로는 대장 쪽이 되겠네요. 대장, 자궁 이런 쪽으로는 여러분들 건강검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내년에 뱀띠분들 좋은 성과, 좋은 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